늦더위가 기승을 부리지만 이 여름 같은 더위는 곧 지나갈 것입니다. 2차 코로나가 발흥하고 있지만 이 또한 지나갈 것입니다. 여러분, 올해는 이상기후로 인한 폭우와 폭염과 강풍 등으로 올 여름 생태계의 파괴를 경험한 잔인한 계절이었습니다. 전도서는 솔로몬이 노년에 쓴 책입니다. 솔로몬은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누릴 것 다 누려보고 가질 것 다 가져본 사람입니다. 이런 솔로몬 왕이 인생을 살아본 이후에 오늘 때에 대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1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에 다 때가 있나니. 여기서 때는 영어 성경에 보면 시즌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시즌은 시기라고도 하고 계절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천하의 <clears throat> 모든 일에는 때가 있다고 말하면서 때에 대한 말을 이어가고 있는 것이죠. 솔로몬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때에 때를 서로 대조적으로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날 때가 있으면 죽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심을 때가 있으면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헐 때가 있으면 세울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울 때가 있으면 웃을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지킬 때가 있으면 또 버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니까 요즘에는 직업도 여러 가지인데요. 정리 컨설턴트도 생겼는데요. 정리를 잘하려면 그 중에 한 가지가 버릴 때 잘 버리고 채워야 할 때 잘 채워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바로 요즘이 옷가지나 계절 물품을 정리할 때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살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현실의 삶을 통해서 주시는 지혜와 교훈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때에 대한 교훈으로 상고하고자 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때를 아는 것, 시기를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사는 자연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는 사계절이 있듯이 또 인생에도 사계절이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자연의 사계절과 인생의 사계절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자연의 사계절은 기간이 일정하게 정해져 있지만 인생의 사계절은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몇 월부터 몇 월까지가 봄이고 또 여름이고 가을이고 겨울이라는 것 어느 정도 정해져 있지요. 3월부터 5월이 봄, 6월부터 8월까지 여름, 9월부터 11월까지 가을, 12월부터 이듬해 2월까지 이렇게 겨울로 어느 정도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인생의 계절은 자연의 계절처럼 시기가 정해져 있지가 않습니다. 이것은 또 개인에 따라 겪는 계절이 다르기도 합니다. 지금 이 순간이 누구에게는 씨 뿌리고 땀 흘리는 봄과 여름이 될 수도 있고 또 누구에게는 수확하는 가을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봄이 몇 개월이 될지 여름이 몇 년 동안 지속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인생의 가을과 겨울도 얼마 동안 이어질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연의 사계절은 1년을 주기로 바뀌어지게 됩니다. 인생의 사계절은 특별한 주기는 없지만 반드시 바뀌게 됩니다. 결국 지나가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2년여 넘게 3년째 겪고 있는 이 코로나19도 결국은 지나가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생각하면 인생에 좋은 계절이 오면 그 계절이 계속 지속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인생에 나쁜 계절이 와도 그 계절이 계속 될 것이라고 생각하곤 합니다. 그러나 이는 착각이죠. 어떤 계절이든 영원히 지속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지나가게 되고 계절은 바뀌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은 나쁜 계절이 왔을 때 절망하지 말아야 하고 또 좋은 계절이 왔을 때 교만하지 말아야 합니다. 다 지나가고 바뀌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떤 계절을 맞이하느냐에 따라 삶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이런 측면에서 내가 지금 인생의 어떤 계절을 보내고 있는지 분별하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먼저 인생의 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준비하는 것입니다. 봄에 농부가 열매를 기대하면서 씨를 뿌리듯이 인생의 봄날에 우리는 씨 뿌리는 일을 해야 합니다. 시편 126편 5절과 6절에 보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말씀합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납니다. 선한 씨를 심으면 선한 열매를 맺고 악한 씨를 뿌리면 악한 열매를 맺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심어놓으신 창조 법칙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뿌린 대로 거두게 됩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은 과거에 내가 뿌린 씨앗의 열매입니다. 여러분, 나의 미래는 지금 내가 어떤 씨앗을 뿌리느냐에 따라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봄을 맞고 있다면 뿌리는 일을 충실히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준비하는 일을 충실히 수행해야 할 것입니다. 요즘 부잣집 부모들은 20대 초반 젊은 자녀들에게 고급차를 사주고 엄청난 용돈을 주곤 합니다. 자식들을 위하는 것 같지만 오히려 자녀들을 타락시키고 그 노력하는 일을 성취하는 그 과정을 생략하고 부모의 힘으로 재력으로 도와주기 때문에 그 자녀가 홀로 설 수 있는 능력을 죽여버립니다. 생각 있는 부모들은 자녀들이 밑바닥에서부터 차근차근 단계를 밟게 한 후에 자리를 물려주는 것입니다. 자녀라고 함부로이 훈련 없이 자신의 자리를 물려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봄은 어린 사람들에게만 오는 계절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무엇이든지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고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다면 그 노년도 인생의 봄을 맞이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의 봄은 출발하는 시기입니다. 준비하고 열심히 씨를 뿌리는 시기인 것입니다. 이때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가을에 좋은 열매를 맺느냐 맺지 못하느냐를 결정하게 됩니다. 여러분, 둘째로 인생의 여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인생의 여름에 해야 할 일은 쉼과 수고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여름에 휴가를 갑니다. 무더운 여름에는 쉼이 꼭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최원현 씨의 기다림의 꽃에 보면 쉼표 없는 악보라는 짤막한 글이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중에 갖는 적당한 쉼이야말로 축복이요 행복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 인생의 악보에는 쉼표가 없어서 자신이 직접 필요한 쉼표를 찍어가며 연주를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쉼표 없는 악보는 좋은 음악이 될 수 없는 것처럼 쉼표 없는 인생 또한 참 인생이 될 수 없습니다. 쉼표 없는 악보는 상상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 쉼 없는 인생 역시 상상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악보의 쉼표는 작곡가가 찍지만 인생의 쉼표는 내가 찍어야 하는 것입니다. 독일의 카를스루에 조형예술대학 교수인 한병철 교수가 있는데요. 현대사회를 피로사회라고 규정했습니다. 한 교수는 학벌이나 직장 연봉이 현대인들의 삶의 목표가 되면서 사람들이 왜 열심히 살아야 하는지 그 이유를 잊어버리고 일의 노예로 전락해 버렸다고 말합니다. 현대인들이 시시각각 생존 경쟁에 내몰려 진정한 휴식과 쉼의 의미를 찾지 못하고 겉만 부산한 피곤한 삶을 살고 있음을 지적한 것이죠. 피곤에 지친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은 또 쉴 새 없이 하나님 나라 일을 하시면서도 제자들에게 잠시 가서 쉬라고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6장 31절에 보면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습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과 헌신만을 요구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일하라고 명령만 하시는 분도 아니십니다.
그분은 우리 인생에게 쉼도 주시는 분이십니다. 쉼을 주시기 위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우리 모두를 초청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쉴 틈 없이 바쁜 하늘나라의 일과 속에서 제자들에게 잠시 가서 쉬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인생의 여름을 맞이하고 계십니까? 이열치열로 이 여름에 보람 있는 땀을 흘리고 계십니까? 목표를 세우고 그리고 그 목표를 향해서 후회 없이 달려오셨습니까? 한편으론 쉼이 필요한 때인 것입니다. 무뎌진 날로는 곡식이나 나무가 베어지지 않는 법입니다. 수고하고 애쓰지만 원하는 결과를 낼 수가 없습니다. 무뎌진 날을 갈아야 합니다. 잠시 휴식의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일을 더 잘하기 위해서도 휴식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휴식과 쉼을 낭비라고 생각해선 안 됩니다. 꼭 인생에게 필요한 시간이 휴식과 쉼의 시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쉼을 주시기 원하십니다. 시편 23편 1절 이하의 말씀을 보더라도 푸른 초장, 맑은 시냇 물가로 우리 주님께서 주님의 자녀들을 인도하십니다. 그곳에는 쉼과 휴식이 있습니다. 양들에게 시원한 물과 꼴을 내어주십니다. 마음껏 그 꼴을 먹도록, 시원한 물로 목을 축이도록 목자 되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일만 시키시지 않습니다. 잠시 와서 쉬어라. 자동차가 계속 달리고 싶어도 기름이 없으면 더 이상 달릴 수가 없습니다. 고속도로에서도 가끔 차가 밀릴 때 멈춰서 있는 차를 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름을 넣기 위해서는 잠시 멈춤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쉼은 다시 달리기 위한 멈춤의 시간입니다. 회사에서도 휴가를 주는 것은 그동안 일한다고 수고했으니까 좀 쉬었다가 재충전해서 다시 열심히 일하라는 것입니다. 지혜로운 CEO는 직원들과 일꾼들에게 이러한 배려를 아끼지 않습니다. 조금이라도 사업에 이윤을 남기기 위해서 쉼을 주지 않고 일을 시키는 그런 지도자는 어려움을 겪는 것을 우리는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우리에게 쉼을 주시는 이유도 지친 몸과 영혼을 쉼을 통해서 재충전을 받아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일하라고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또 마냥 주님 안에서 쉬고만 있으라고 쉼을 주시는 것은 아닙니다. 또 우리는 옷깃을 여미고 삶의 자리로 다시 나서야 합니다. 직장인들은 일터로 다시 돌아가야 하고 살기 위해서는 더 운전대를 잡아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의 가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열매를 거둔다는 것은 너무나 행복한 일입니다. 농부가 봄에 씨앗을 뿌리고 열심히 농사를 지어서 가을에 열매를 거둘 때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열매를 보는 순간, 그 순간에 그동안의 힘든 수고가 한 방에 다 날아갑니다. 인생의 가을은 열매 맺는 계절이기 때문에 열매를 맺기 위해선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농부는 벌레를 잡고 태풍을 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열매를 맺기까지 일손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 부끄러움을 당할 것입니다. 수고의 땀을 흘리며 겸손해야 합니다. 열매를 맺기까지는 알아서 스스로 낮출 수 있어야 합니다.
열매를 맺기 위해서 겸손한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열매를 맺을 때까지는 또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그래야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인생에서 교만해서 패망을 경험하는 일을 우리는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잠언 말씀에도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요 교만은 패망의 근원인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시드니 올림픽 다이빙 종목에서 중국은 교만으로 무너졌습니다. 미국의 로라 윌킨슨 선수가 엄청난 부상 투혼을 발휘해서 송곳으로 찌르는 발가락 아픔을 이기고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딴 것입니다. 당시 중국 감독은 다른 나라 선수들은 동메달이나 기대하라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 자국 선수들이 금메달과 은메달을 따놓은 당상이라고 말한 것이죠. 그런데 결과는 예선 8위였던 로라 윌킨슨이 본선 3차 시기에서 완벽한 연기를 해내자 중국 선수들이 평정심을 잃고 순위에서 밀려나 4차, 5차 시기에서 그들이 순위권에서 벗어나게 되므로 결국 로라 윌킨슨이 금메달을 거머쥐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비하인드 스토리지만 뒤에 이야기가 있습니다. 로라 윌킨슨이 그 발가락 부상을 당해서 연습도 제대로 하지 못했지만 언제나 그 시합을 앞두고 또 그 자리에서 그녀가 늘 되뇌어 고백했던 말씀, 성경 말씀이 <clears throat> 있었다는 것이죠. 빌립보서 4장 13절, 유명한 말씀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 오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믿으면서 삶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는 것, 그것은 본인의 몫이라고 봅니다. 로라 윌킨스는 시합 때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부상에도 불구하고 미국 국가대표 선발전에 나가서도 그 선발전에서도 통과하기가 어려웠지만 그는 하나님을 믿고 말씀을 의지하면서 고백했던 것입니다. 나는 지금 상황이 안 좋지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들도 지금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는 가운데 혹시 낙심의 자리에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 간 길에 누구나 다 경험해야 할 그 과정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적용하는 것은 자신의 몫입니다. 그녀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고백하고 부상투혼을 발휘하고 포기하지 않고 나갔을 때 뜻밖의 선물을 받은 것입니다. 본인도 경기 결과를 예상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는 조국에 금메달을 안겨주었습니다. 또 감독이 그의 귓속에 말하기를 2년 전에 친하게 지냈던 친구 이름을 기억하면서 그 친구 힐러리를 위해서 경기를 해달라고 귓속말로 속삭여 주었을 때 그 친구를 생각하는 그 마음을 통해서도 그는 부상 통증을 이겨내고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그런 동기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반드시 열매를 주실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할 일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 하나님 아버지, 말씀대로 믿고 살겠습니다. 하나님께 그렇게 응답하는 것이에요. 큰 산아 네가 무엇이냐? 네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우리 앞에 놓여진 큰 산, 태산 같은 그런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내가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은총 은총이 있을지어다. 스가랴서 4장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응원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 믿음의 행진을 통해서 포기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아름다운 경주를 우리가 잘 이루어 나갈 때 어려움 속에서도 인내하고 또 힘든 일 앞에서도 겸손하게 수고의 땀을 흘리며 나아갈 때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될 것입니다. 열매를 많이 거둬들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가오는 가을에 풍성한 열매를 맺도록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게 하옵소서. 이제 휴가와 삶의 쉼의 자리에서 본래의 자리로 돌아와 그동안의 수고와 땀이 헛되지 않도록 흩어진 옷깃을 여미고 돌아보아 벌레와 태풍이 불어와 우리의 농사를 망치지 않도록 우리의 빈 공간과 빈틈을 메우며 성실과 겸손함과 인내로서 가을의 결실을 맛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